안녕하세요. 뿌띠 힐링 토크입니다. 여러분은 하루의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눈을 뜨면 아이 아침을 하기 위해 여유 없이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아이가 학교에 간 후에야 여유를 갖고 진짜 하루를 시작하는 기분이 듭니다. 저와 같은 엄마들이 많으시겠죠? 혹시 가슴이 뛰면서 내가 살아있음을 느낄 때가 기억나시나요? 저는 설레임이라는 감정이 조금 낯설기도 한 중년의 나이가 돼버렸어요. 저와 함께 설레임이라는 단어를 생각하시면서 나의 과거를 한번 회상해 보시길 바래요. 저는 몇 년 전 생각이 납니다. 아이와 함께 이벤트 팝업 스토어에 갔었어요. 음악과 연관한 행사 부스를 설치해서 음악을 듣고 스티커 사진도 찍고 놀다 왔는데요. CM송을 만들어가서 녹음을 하고 참여하는 이벤트가 있었어요. 제가 작사를 하고 아이와 함께 노래를 부르며 녹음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집에 돌아오는데 노래가 제 머릿속에 맴돌면서 너무너무 설레이더라고요. 제가 살아있음을 느꼈어요. 일상이라는 밋밋한 호수에 파동이 일어난 그 느낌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며칠 전 저는 이런 설레임을 또 느꼈어요. 뿌띠 힐링 토크를 녹음하고 영상 작업을 하고 유튜브에 올리는 순간이었어요. 그 업데이트되는 기다림 속에서 제가 너무너무 설레이는 거예요. 그 몇 년 전 느낌도 살아나면서 내가 살아있구나. 이 순간을 계속 잡고 싶구나. 그리고 내가 능력이 있다면 지금 이 시간을 정지시키고 싶었어요. 에너지와 활력이 생겨나는 느낌을 받고 가슴이 꽉 찬 충만감으로 너무너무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뿌띠의 힐링 토크를 시작한 것은 저에게는 큰 용기가 필요했어요. 용기를 내어 도전을 하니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구나. 중년이라는 나이에도 이런 설레임을 느낄 수 있어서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 설레임은 우리가 무언가 새롭게 시작할 때나 미지의 세계로 발을 내디딜 때 느끼는 감정입니다. 마음은 기대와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 안에서 떨리는 설렘은 우리에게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을 용기를 줍니다.
새로운 사랑이 시작되거나 새로운 목표가 정해질 때 우리는 활력과 열정으로 가득 차고 더 나은 삶을 추구합니다. 설레임은 우리에게 지치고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에너지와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예상치 못한 순간들을 마주하며 성장하고 그 안에서 본래의 열정을 되찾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경우에 설레임을 느끼시나요? 최근에는 언제 설레임을 느껴보셨나요? 설레이는 순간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우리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각 순간마다 그 안에서 느끼는 설렘과 기쁨을 최대한 즐겨야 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인생의 설렘을 찾아보아요. 오늘 하루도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